자신의 기억을 노출하는 방법 드디어 발견했어. 모노. 남은 건 한 개야, 제니스. 아까 제니스가 디코이를 어, 크리스탈로 어, 바꾸는 것을 봤어. 그건 알고 있어. 어, 디코이는 원래 크리스탈이었으니까 원래 모습으로 돌아갔을 뿐이야. 하지만 어, 친구를 향해서 무기를 내미는 모습은 어, 역시 기분이 나빴어. 이제 나와는 친구가 될 수 없다는 건가? 여러 가지로 어, 알 수 없게 되어버렸어. 마음의 어딘가에서는 모노의 쪽이 잘못되었다는 기분도 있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모노를 어, 멈출 거라면 지금밖에 없어. 다음이 마지막 한 개야. 멈춰줬으면 좋겠어. 조금 무서워. 혹시나 모노가 모자 세계를 어, 부숴버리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해서. 그럼 여기서 그만두자. 싫어. 어, 고집이라는 것은 알고 있어. 하지만 모노는 어, 모노는 디코이와 친구가 되고 싶어. 모노. 여 제니스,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우연이군. 핫핫핫핫. 나는 여기서 경치를 경치가 흘러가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해. 맞아 맞아. 그 이 열차는 어, 모자 세계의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시간에 시간 속을 달리고 있으니까 어, 옥상에는 옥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디코이가 살고 있어. 너 말이야, 멋대로 어, 타인의 홈을 어, 누비는 게 아니야. 누비는 게 아니야. 어라? 어, 여기 시키의 홈이었던 거야?
알고 온 거 아니야? 어, 됐으니까 어, 얼른 돌아가. 하지만 어, 됐어. 어, 잘 들어줘. 잘 들어줘. 어, 멋대로 타인의 집에 어, 들어오거나 하는 것은 어, 뭐랑 뭐 하지 않아. 어. 아니, 나는 딱히 뭐 하든가 뭐 하든가 어, 아, 아닌데. 음. 아니, 너는 그런 일을 하는 녀석이야 같아요. 어. 확실히, 확실히 나는 어, 항아리 안이 신경 쓰이긴 하지만 뭐 그걸 막 깨뜨려서 조사하거나 하는 그런 어, 이상한 도적, 도굴꾼 같은 흉내는 내지 않는다. 하지만 항아리에 반응했잖아. 그런데 어, 그런데 건너편에 있는 어, 빈 차량은 뭐야? 어, 그거 말이지. 어, 오들리가 나의 세계에 어, 찻집을 낸다고 해서 어, 그런 미래도 있었던 것 같아. 음, 오드리가 나의 세계에 찻집을 낸다. 어, 그런 미래도 있었던 것 같아. 미래 얘기? 어, 어, 시간을 잃는 거야? 뭐 가능성의 얘기야. 어, 어쨌든 음, 어서 돌아가. 멋대로 앉지 마. 그러니까 사람의 집에 멋대로 어슬렁어슬렁 어, 거리지 마. 이건 프림의 완벽 비밀 능력인가? 제대로 어, 봉인되어 있어.